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삼십육, 이십육 십지품 삼 팔십사 페이지. 제오 난성지에 들어간 열 가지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 그때 금강장 보살이 해탈을 보살에게 말하였습니다. 불자여, 보살 마살이 제사지에서 행할 도를 이미 원만케 하고 제오 난성지에 들어가려면 열 가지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으로 들어가야 하느니라. 무엇이 열인가? 이른바 과거의 불법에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과 미래의 불법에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과 현재의 불법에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이니라. 계율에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과 마음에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과 소견과 의혹을 끊는 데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과 도와 도 아닌 것을 가리는 지혜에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과 수행하는 지혜의 견해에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이니라. 일체 보리의 부분법을 상상으로 관찰하는 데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과 일체 중생을 교화하는 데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이니라. 보살 마살이 이 열 가지 평등하고 청정한 마음으로 보살의 제오지에 들어가느니라. 제오지에서 닦는 수행. 불자여, 보살 마살이 제오지에 머물고 나서는 보리분법을 잘 닦는 연고며 깊은 마음을 매우 깨끗이 하는 연고며 상품이고 수승한 도를 더욱 구하는 연고며 진여를 수순하는 연고며 원력으로 부지하는 연고며 일체 중생에게 불법, 불쌍히 여기는 생각을 버리지 않는 연고이니라. 복과 지혜로 도를 돕는 일을 모아 쌓는 연고며 부지런히 닦기를 쉬지 않는 연고며 교묘한 방편을 내는 연고며 상상지를 관찰하여 밝게 비추는 연고며 열애의 혼염을 받는 연고며 지혜의 힘으로 부지하는 연고로 물러가지 않는 마음을 얻느니라. 제오지 보살이 통달하여 아는 법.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이것은 고라는 성스러운 참된 이치며 이것은 고의 원인이 모여서 된다는 성스러운 참된 이치며 이것은 고를 멸한다는 성스러운 참된 이치며 이것은 고를 멸하는 길이라는 성스러운 참된 이치임을 실상대로 아느니라. 세속의 이치를 잘 알며 제일간 뜻이라는 이치를 잘 알며 형상의 이치를 잘 알며 차별한 이치를 잘 알며 성립하는 이치를 잘 알며 사물의 이치를 잘 알며 생기는 이치를 잘 알며 다하여 생기지 않는 이치를 잘 알며 도에 들어가는 지혜의 이치를 잘 알며 모든 보살의 지혜가 차례로 성취하는 이치를 잘 알며 내지 여래의 지혜가 성취하는 이치를 잘 아느니라. 아는 까닭을 밝히다.
이 보살이 중생이 좋아하는 뜻을 따라서 환희케 하려고 세속의 이치를 알며 하나의 실상을 통달하려고 제일가는 뜻이라는 이치를 알며 법의 제 모양과 공통한 모양을 깨달음으로 모양의 이치를 알며 모든 법의 지혜의 차별을 알므로 차별한 이치를 아느니라. 옹과 개와 철을 잘 분별함으로 성립하는 이치를 알며 몸과 마음의 괴로움을 깨달음으로 사물의 이치를 아느니라. 여러 갈래로 태어나는 것이 서로 계속함을 깨달음으로 생기는 이치를 알며 모든 뜨겁던 번뇌가 필경에 소멸함으로 다하여 생기지 않는 지혜의 이치를 아느니라. 둘이 없는 데서 출생함으로 도에 들어가는 지혜의 이치를 알며 모든 행상을 바로 깨달음으로 모든 보살의 지혜가 차례로 상속하여 성취하고 내지 여래의 지혜가 성취하는 이치를 잘 아느니라. 그것은 믿고 이해하는 지혜의 힘으로 아는 것이고 끝까지 이른 지혜의 힘으로 아는 것이, 것은 아니니라. 중생을 위한 보살의 방편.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이치를 아는 지혜를 얻고는 일체의 유의 법이 허망하고 거짓으로 어리석은 사람을 속이는 줄을 실상대로 아나니 보살이 이때 모든 중생들에게 대비심이 점점 더하여 큰 사랑의 광명을 내느니라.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이와 같은 지혜의 힘을 얻고는 일체 중생을 버리지 아니하고 부처님의 지혜를 항상 구하여 일체 유위행의 지난 때와 오는 때를 실상대로 관찰하느니라. 지난 때의 무명으로부터 애착함이 있음을 아는 까닭에 나는 일이 있으며 생사를 헤매면서 오온이라는 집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고통의 무더기가 정장하였으며 나도 없고 오래 사는 이도 없고 길러주는 이도 없으며 다시 뒷갈래의 몸을 자주자주 받을 이도 없어 나와 내 것을 여인 줄을 아느니라. 지난 때와 같이 오는 때도 또한 그와 같아서 아무것도 없는데 허망하게 탐착하고 집착함을 끊어버리면 벗어나게 되어 있거나 없거나를 모두 사실대로 아느니라. 불자여, 보살 마살도 이렇게 생각하기를 이 모든 범부들이 어리석고 지혜가 없으니 매우 딱하도다. 무수한 몸이 이미 없어졌고 지금 없어지고 장차 없어질 것이며 이렇게 끝까지 없어지건만은 몸에 대하여 싫증을 내지 않고 기계적으로 받는 고통만 더욱 정장하여 생사를 헤매면서 돌아올 줄을 모르는구나라고 하느니라. 오온의 굴레에서 벗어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네 마리 독사가 무서운 줄을 알지 못하고 교만과 잘못된 소견의 화살을 뽑지 못하며 탐욕과 분노의 어리석음의 불을 끄지 못하며 무명의 어둠을 깨뜨리지 못하고 애욕의 큰 바다를 말려버리지 못하고 열 가지 힘을 가진 큰 성인 도사를 구할 줄 모르고 마궁 같은 생각의 숲속에 들어가서 나고 죽는 바다에서 느끼고 관찰하는 파도에 휩쓸리는 구나라고 하느니라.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또 생각하기를 이 중생들이 이런 고통을 받으며 고독하고 공공하지만 구제할 이도 없고 의지할 데도 없고 쉴 곳도 없고 집도 없고 인도할 이도 없고 눈도 없어서 무명에 덮이고 어둠에 쌓여 있도다라고 하느니라. 내가 이제 저 일체 중생을 위하여 복과 지혜로 도를 돕는 법을 수행하되 혼자서 발심하고 동물을 구하지 아니할 것이며 이 공덕으로 여러 중생으로 하여금 필경까지 청정케 하며 내지 여래 열 가지 힘과 걸림없는 지혜를 얻게 하리라라고 하느니라. 일체 중생의 교화. 불자여, 이 보살 마살이 이와 같이 지혜로 관찰하며 닦는 선거는 모두 일체 중생을 구호하며 일체 중생을 이익케 하며 일체 중생을 안락케 하며 일체 중생을 불쌍히 여기며 일체 중생을 성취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일체 중생을 해탈케 하며 일체 중생을 거두어 주기 위한 것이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시끄러운 괴로움을 여의게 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청정함을 얻게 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조복케 하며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열반에 들게 하려는 것이니라. 제오지에 머무는 보살의 수행과 명칭. 불자여, 보살 마살이 이 제오난성지에 머물면 생각하는 이라 이름하나니 모든 법을 잊지 않는 연고며 지혜 있는 이라 하나니 분명하게 아는 연고며 거치가 있는 이라 하나니 경의 이치를 알아서 차례로 연합하는 연고며 부끄러움을 아는 이라 하나니 스스로 보호하고 남을 보호하는 연고며 견고한 이라 하나니 계행을 버리지 않는 연고이니라. 깨달은 이라 하나니 옳은 곳과 그른 곳을 관찰하는 연고며 설기를 따르는 이라 하나니 다른 것을 따르지 않는 연고며 지혜를 따르는 이라 하나니 이치에 맞고 맞지 않는 말의 차별을 잘하는 연고며 신통 있는 이라 하나니 선정을 잘 닦는 연고며 교무한 방편이 있는 이라 하나니 세상을 따라 행하는 연고이니라. 만족함이 없는 이라 하나니 복덕을 잘 모으는 연고며 쉬지 않는 이라 하나니 항상 지혜를 구하는 연고며 고달프지 않는 이라 하나니 대자비를 모으는 연고며 남을 위하여 부지런히 수행하는 이라 하나니 일체 중생을 열반에 들게 하려는 연고며 부지런히 구하고 게으르지 않는 이라 하나니 열의 힘과 두려움 없음과 함께하지 않는 법을 구하는 연고이니라.
뜻을 내고 능히 행하는 이라 하나니 부처님 세계의 장엄함을 성취하는 연고며 여러가지 선한 업을 부지런히 닦는 이라 하나니 상호를 구족하는 연고며 항상 부지런히 수행하는 이라 하나니 부처님의 몸과 말과 뜻을 장엄하기를 구하는 연고며 법을 크게 존중하고 존경하는 이라 하나니 일체 보살과 법사가 가르치는 대로 행하는 연고이니라. 마음에 장애가 없는 이라 하나니 큰 방편으로 세간에 항상 다니는 연고며 밤낮으로 다른 마음을 여의는 이라 하나니 일체 중생을 교화하기를 항상 좋아하는 연고이니라. 중생을 교화하는 방편. 불자의 보살 마살 이와 같이 부지런히 행할 때에 보시함으로써 중생을 교화하며 좋은 말과 유익한 행과 일을 함께함으로써 중생을 교화하느니라. 색신을 나타내어 중생을 교화하며 법을 연설하여 중생을 교화하며 보살의 행을 보여서 중생을 교화하며 여래의 큰 위력을 나타내 보여서 중생을 교화하느니라. 나고 죽는 허물을 보여서 중생을 교화하며 여래의 지혜와 이익을 칭찬하여 중생을 교화하며 큰 신통력을 나타내어 중생을 교화하며 여러가지 방편의 행으로 중생을 교화하느니라. 불자의 보살 마살 이와 같이 부지런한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하는데 마음이 항상 서로 계속하여 부처님의 지혜에 나아가며 짓는 선근이 퇴전하지 아니하며 수승하게 행하는 법을 부지런히 배우느니라. 세간의 중생을 수순하는 지혜. 불자여 보살 마살이 중생을 이익되게 하기 위하여 세간의 기회를 모두 익히느니라. 이른바 문자와 산수와 그림과 서적과 인장과 지대, 수대, 하대, 풍대와 갖가지 온갖 이론을 모두 통달하느니라. 또 약과 방문을 잘 알아서 여러가지 병을 치료하되 간질과 미친 증세와 소갈병과 귀신이 집히고 도깨비에 놀라고 모든 방자와 저주를 다 능히 없애느니라. 문장과 글씨와 시와 노래와 춤과 풍악과 연애와 웃음거리와 고담과 재담 따위를 모두 잘 하느니라. 나라와 성시, 성시와 촌락과 궁정과 가옥과 원림과 생과 목과 풀과 나무와 꽃과 약초들을 설계하고 가꾸는데 모두 그 마땅함을 얻느니라. 금, 은, 마니, 진주, 유리, 보배, 옥, 보석, 산호 등이 묻혀있는 데를 다 알고 파내어 사람들에게 보이느니라.
이를 성신이나 새가 울고 천둥치고 지진 일고 꿈의 길하고 흉한 것이나 관상과 신수가 좋고 나쁜 것을 잘 관찰하여 조금도 틀리지 아니하느니라. 계행을 가지고 선정에 들고 신통의 도술과 네 가지 한량없는 마음과 네 가지 무색정과 그의 여러 가지 세간의 일로서 다만 중생을 해롭게 하지 않고 이익되게 하는 일이며 모두 열어 보여서 점점 가장 높은 불법에 머물게 하느니라. 제오 난성지에 머문 공과 조화롭고 유연한 공과 법을 보이다. 불자여 보살이 이 난성지에 머물고는 서원하는 힘으로 많은 부처님을 보게 되느니라. 이른바 여러 백 부처님을 보며 여러 천 부처님을 보며 여러 백천 부처님을 보며 내지 여러 백천억 나유타 부처님을 보는데 모두 공경하고 존중하고 받들어 섬기고 공양하며 의복과 음식과 이부자리와 탕약과 모든 생활용품을 받들어 이바지하느니라. 또한 모든 스님들께도 공양하고 이 선근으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에 회향하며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공경하여 법을 듣고 듣고 나서는 받아 지니며 힘을 따라 수행하느니라. 다시 저 모든 부처님의 법에서 출가하고 출가하고는 또 법을 듣고 다라니를 얻어서 듣고 지니는 법사가 되어 이 지에 있으면서 백겁을 지내고 천겁과 내지 한량없는 백천억 나유타 겁을 지내면서 닦은 선근이 점점 더 밝고 청정하니라. 비유로 밝히다. 불자여 마치 진금을 자그로서 갈고 닦으면 더욱 밝고 깨끗해지는 것과 같으니라. 이 지에 있는 보살의 선근도 이와 같아서 방편과 지혜로 생각하고 관찰함으로 더욱 밝고 깨끗해지느니라. 불자여 보살이 이 난성지에 있으면서 방편과 지혜로 성취한 공덕은 아래 지혜의 선근으로는 미칠 수 없느니라. 불자여 마치 해나 달이나 별들의 궁전의 광명은 바람의 힘으로 유지되는 것이어서 저해할 수 없으며 또한 다른 바람으로도 동요시킬 수 없는 것처럼 이 보살이 가진 선근도 그와 같아서 방편과 지혜로 따르면서 관찰하는 것이므로 저해할 수 없느니라. 모든 성문이나 독각이나 세간의 선근으로는 움직일 수 없느니라. 제오지와 십바라밀. 이 보살이 십바라밀 중에는 선정바라밀이 치우쳐 많으니라. 다른 것을 닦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은 다만 힘을 따르고 분한을 따를 뿐이니라. 불자여 이것이 보살 마하살의 제오 난성지를 간략하게 설한 것이니라. 가보를 거두는 공과.
보살이 이 지혜에 머물러서는 흔히 도솔 타천왕이 되며 모든 중생들에게 하는 일이 자재하여 일체의 도들의 삿된 소견을 굴복시키고 중생들로 하여금 진실한 이치에 머물게 하며 보시하고 좋은 말을 하고 유익한 행을 하고 일을 함께 하느니라. 이와 같이 하는 일마다 다 부처님을 생각함을 떠나지 아니하고 법을 생각함을 떠나지 아니하고 스님들을 생각함을 떠나지 아니하며 내지 갖가지 지혜와 일체 지혜의 지혜를 구족하려는 생각을 떠나지 아니하느니라. 다시 또 생각하기를 내가 중생들 가운데 앞이 되고 나은 이가 되고 썩 나은 이가 되고 묘하고 미묘하고 이가 되고 이 없는 이가 되고 내지 온갖 지혜의 지혜에 의지함이 되리라고 하느니라. 이 보살이 만약 부지런히 정진하면 잠깐 동안에 천억 삼매를 얻고 천억 부처님을 보고 천억 부처님의 신통력을 알고 천억 부처님의 세계를 진동하며 내지 천억 몸을 나타내고 낱낱 몸마다 천억 보살로 근속을 삼느니라. 원력과 지혜의 공과. 만약 보살을 훌륭한 원력으로 자재하게 나타내면 이 수보다 지나가서 백급, 천급과 내지 백천억 나유타급에도 세어서 알 수 없느니라. 게송으로 그 뜻을 거듭설하다. 오지에 들어가는 수행. 그때 금강장 보살이 그 뜻을 다시 펴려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보살의 제사지가 이미 청정함에 삼세 부처님의 평등함과 계와 마음과 의심 없생과 도와 비도를 생각해서 이와 같이 관찰하여 제오지에 들도다. 사념처가 활이 되고 오근은 화살이 되고 사정근은 말이 되고 사신족은 수레가 되어 오력의 갑옷으로 적을 파하며 용맹하게 앞으로 나아가서 제오지에 들도다. 부끄러움은 옷이요 칠각부는 꽃다발이며 계행은 향이 되고 선정은 바르는 향이며 지혜 방편으로 묘하게 장엄하여 총지숙과 삼매동산에 들어가도다. 사여인은 발이 되고 정념은 목이 되고 되어 자비로 눈을 삼고 지혜는 치아가 되어 인간의 사지가 무아의 사자후로 번뇌의 원수 깨뜨리고 제오지에 들도다. 보살이 제오지에 머물러서는 매우 높고 청정한 도를 더욱 닦으며 불법을 구하느라 태전치 않고 자비를 생각하여 게으름 없도다. 복과 지혜 좋은 공덕 쌓아 모으며 부지런함과 방편으로 더 이 지혜를 보고 부처님의 가피로 지혜를 구족하도다.
온갖 진리를 여실히 알다. 사제의 이치를 사실과 같이 분명히 알고 세속 이치와 수승한 뜻의 이치와 형상의 이치와 차별하고 성립하는 이치와 사물 이치와 생기고 다하는 이치와 도에 드는 이치와 열애의 걸림없는 이치를 다 아느니라. 이런 이치를 관찰한 비록 미묘하나 아직은 걸림없는 좋은 해탈을 얻지 못하니 이것이 큰 공덕을 능히 내므로 세간의 모든 지혜 뛰어넘도다. 중생을 위하여 지혜를 구하다. 이치를 관찰한 유위법은 체성이 허망하여 견실하지 못함을 알고 부처님의 자비한 광명을 얻어 중생을 이익하게 하려 부처님 지혜 구하도다. 모든 유위법의 앞뒤를 보니 무명의 어두움과 애욕에 속박되어 고통받아 헤매면서 오고 또 가고 나도 없고 남도 없고 수명도 없도다. 애착과 체함이 원인이 되어 고통받나니 끝간데를 구하여도 찾을 수 없고 미망에 표류하여 돌아올 기약 없음에 불쌍한 이런 이들을 내가 응당 제도하리라. 원의 집과 십팔 개의 독사와 소견의 핫살이 불타는 마음 맹렬하고 어리석음도 격급하며 애욕의 강에 휩쓸려서 돌아볼 겨를 없고 고통받아 헤매는데 길잡이 없도다. 이와 같이 알고 나서 부지런히 정진하여 짓는 일이 모두 다 중생을 건지려 하도다. 생각이 있고 지혜 있는 이라 이름하며 깨달은 이며 방편이 있는 이라 하도다. 복과 지혜 닦아서 만족 모르며 공경하고 많이 알아 피곤하지 않고 국토거나 상호를 모두 장엄해 이와 같은 모든 것이 중생을 위하도다. 여러가지 세상법을 다 알다. 세간의 모든 사람 교화하려고 글씨와 인장과 산수를 알며 약 방문과 여러 약을 모두 다 잘 알아 모든 병을 치료하여 쾌차하게 하도다. 글 잘하고 노래하고 춤도 잘 추고 집 짓는 일, 공원 설계 모두 잘하며 땅에 묻힌 보배도 다 내보내 보여서 한량없는 중생을 유익하게 하도다. 이를 성신 천문 보고 지진도 알고 관상도 잘 보고 사주도 알아. 사선정과 무색계의 모든 신통을 세간을 유익하게 하려고 모두 다 나타내 보이도다. 제오지의 공가. 지혜로운 이가 이 난성지에 머물러서 나유타 부처님께 공양하며 법을 듣나니 미묘한 보배로서 진금을 마찰하듯 모든 성근 점점 더 밝고 청정하도다.
비유하면 별들이 허공에 있어 바람으로 유지되고 변동 없는 듯하고 연꽃의 물방울이 붙지 않듯이 하여 보살이 이와 같이 세상에서 살도다. 제오지에서 흔하게는 도솔천왕이 되어 애도들의 삿된 소견 꺾어버리고 부처님 지혜에 의하여 선근을 닦으며 열 가지 힘을 얻어 중생구호 원하도다. 그는 또 수행하며 크게 정진해 천억 부처님을 배웠고 공양하오며 얻은 삼매와 세계 진동이 모두가 천억이라. 원력으로 지을 적엔 이보다 더 지나가도다. 제오지를 다 맸다. 이와 같은 다섯째 난성지 보살 인간에서 가장 높은 진실한 도를 제가 지금 여러가지 방편으로서 모든 불자 이하여서 설하였노라. 십지품 삼 끝 제삼십육 권 끝. 약인용요지 삼세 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